이거 지금도 탐내는 사람 엄청 많은 카드예요. 반갑습니다. 어른의 티비입니다. 새 playmat 하나 구매했는데 어떤가요? 피카츄가 세 마리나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배틀부스트 리마스터 두 박스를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썬앤문 정주행은 모든 박스를 다 까볼 때까지 계속됩니다. 사실 지엑스 배틀부스트는 지금 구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요 팩으로 대체해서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요. 대신 한 박스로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두 박스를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총 백십사 종이고요. 요 리마스터는 다 똑같은데 번호도 똑같습니다. 에스엠 포 플러스 이렇게 넘버도 똑같은데 전에 거에 비해서 promo pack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백십사 종이지만 백십오 번 이상의 번호를 한번 노려볼만 하죠. 그리고 promo 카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두 박스고요. 어, 뭐가 나왔어요? 어, 컬렉션 리스트가 들어있네요. 다른 박스하고 틀리게. 여기는 아까 백십사 번이라고 얘기했는데 백십오 번부터 백이십 번까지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지엑스 카드, 아마 슈퍼 레어겠죠? 그 다음에 유자민의 릴리의 수련, support super rare까지 네, 똑같습니다. 까는 게 지루하니까 두 팩, 두 팩은 바스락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뜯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가위를 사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팩씩 자르겠습니다. 이게 너무 깊게 자르면 카드를 자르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저는 아직도 한번 그래본 적은 없지만 뭐 일부러 한번 잘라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배틀부스트 리마스터는 한 박스에 이십 팩이기 때문에 총 두 박스니까 사십 팩입니다. 다섯 장씩이 들어있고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 마자용, 돈크로, 알로라 나시, 구애머리띠, 카프느지느. 어, 빼먹은 게 있는데 전종 홀로카드예요. 미러카드입니다. 자, 두 번째 팩. 최대한 바스락 소리가 들리도록 뜯겠습니다. 아라리, 춤추새, 야돈용, 기본 불에너지, 전수목 지엑스 hyper rare 카드입니다. Hyper rare. 너무 빨리 나와서 지금 너무 당황했어. 지금 소리도 크게 질러야 되는데, 아, 전수목 지엑스 hyper rare 카드가 두 팩 만에 떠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오늘 <laughs> 오늘 컨텐츠 종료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전수목 지엑스 hyper rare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는 웬만하면 제가 top loader 안 꺼내는데, 야, 너무 당황스럽네. 두 팩 만에 top loader를 꺼낼 줄이야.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여기, 여기 있어야겠다, 너. 전수목 지엑스 hyper rare. 야, 두 팩 뜯길 잘했네. 자, 갑니다. 바로 꺼내서 진행하겠습니다. 레지스틸, 춤추새, 덕지충이, 기본 풀에너지, 타타류, 알로라 고지, 암멍이, 야돈용, 로토무 도감, 마기아나, 야, 벌써 hyper rare 뽑았는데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램프라, 알로라 나시, 달모리나, 기본 불에너지, 레쿠자. 아, 레쿠자 멋진데? 아니, 이거 그 맨날 제가 그 영상 올리면 다른 사람들이 그 얘기 하잖아요. 뭐 앞에 걸 뽑아야 된다, 문방구 가서 뽑아오면 뭐 중간 걸 골라야 된다, 뒤에 거 뽑아야 된다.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제가 여러 팩 까보니까 봐요. 두 팩만 해도 hyper rare 나왔죠. 중간에 나올 때도 있고 끝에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냥 운이 좋은 사람이 다 이겨. 루나톤, 니로우, 타임널, 릴리에, 카프부르루. 아, 이거 기분이 좋으니까 텐션 아주 좋은데? 맞아요! 뿌사이저, 꼬지모, 기본 악에너지, 카푸나비나, 돈크로우, 아라리, 깨봉이, 필드블로어, 파이어 메모리. 야, 까는 게 없으니까 빠르죠? 아, 예쁘다. 피카츄, 내던숭이, 자마슈, 기본 철에너지, 네크로즈마 지엑스, 네크로즈마 지엑스 카드입니다. 더블 레어 카드. 자, 지엑스 같은 거는 top loader에 못 들어가. 슈퍼 레어는 대줘야죠. 그쵸? 춤추새, 럭키, 깜깜이, 구즈마, 모래성이당. 야, 이거 봉입률 괜찮은데? 몇 팩 안 깠는데 벌써. 알로라, 모래두지, 모래꿍, 이브이, 기본 초에너지, 투급분원. 아직 첫 박스 아직 이만큼 남았는데 한 개는 더 나오겠죠? 몇 박스 더 사야겠습니다. 구할 수 있으면. 맞아요! 짜랑랑, 뿌사이저, 원륜의 재단, 님피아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 님피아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한 박스에서 열두 팩을 깠는데 hyper rare랑 지엑스 카드가 두 개가 나왔어요. 와, 이거 봉입률이 원래 이렇게 좋은 건지 아니면 제가 오늘 운이 미쳤나 봅니다. 오늘 다이아 등극하나? 제가 원래 금손 정도는 되잖아요. 그쵸?
계속 가보겠습니다. 깨비물거미, 깜깜이, 알로라 식스테일, 기본 격투에너지, 샹델라. 아, 이거 은근히 더 기대되는데 잘 나오니까. 레지락, 불켜미, 달코마, 아쿠아 패치, 디안시. 아니, 여러분 그 썬앤문 팩은 한 박스에 지금 나온 거 요 정도만 해도 대박이에요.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금손이에요 진짜로. 여러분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알로라 질퍽이, 코스모음, 전지충이, 기본 페어리 에너지, 알로라 닥트리오, 충추새, 알로라 디그다, 깨봉이, 이상한 사탕, 더스트나, 레지스틸, 럭키, 오지모, 루자미네, 루나라. 야, 앞에 다 몰려있었나 보네. 그래도 대만족. 램프라, 타임널, 코스모브, 기본 물에너지, 일렉트릭 메모리, 레지락, 짜랑랑, 후사이저, 불회공략, 달코퀸. 그러네, 앞에 다 몰려있었구만. 하지만 우리에겐 한 박스가 더 남았다. 하이퍼 하나 더 띄워줘야죠. 세비퍼, 염류트, 해무기, 기본 번개에너지, 비크티니. 자, 첫 번째 박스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안 열린 거 없나 확인하고, 자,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박스. 얘는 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얘부터. 뭐 대단한 거 들어있는 것 같은데? 불켜미, 안멍이, 전지충이, 원륜의 재단, 마기아나. 아니네요. 레지스틸, 럭키, 턱지충이, 필드 블로워, 카프부르루. 이거 저도 힘듭니다. 이렇게 합시다. 짠, 짠, 짠. 뒤에 거만 보여주는 것도 재미없으니까 한 방에 보기. 자, 두 번째 박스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가시고. 갑니다. 뒤에 잘 안 보이게 해놓고. 자, 시작합니다. 램프라, 야도용, 충수새, 기본 철에너지, 솔가레오, 레지라, 짜랑랑, 달몬이나, 오지마, 탈비룡, 세비퍼, 염류트, 알로라 나시, 기본 풀에너지, 따라큐, 충추새, 알로라 디그다, 이브이, 로토무 도감, 고대 크리스탈, 알로라 모래두지, 타임널, 코스모음, 기본 격투에너지, 카프나비나, 레지스틸, 알로라 질퍽이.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야, 두 번째 박스 완전 뭐야?
좋아, 계속 갑니다. 오징어, 아쿠아패치, 라이츄 귀여워, 물거미, 깨봉이, 뚜사이저, 별에너지, 레쿠자 멋지고, 맞아요, 롱크로, 자미슈, 릴리의 실버디 지엑스 일단 한 장, 실버디 지엑스 카드 클로즈업 한번 해줍시다. 실버디 지엑스 더블 레어 카드입니다. 멋지죠? 자, 계속해서 갑니다. 아라리, 깜깜이, 매던숭이, 기본 악에너지, 알로라 나인테일, 이렇게 올라가, 알로라 고지, 물거미, 이브이. 그래, 첫 박스에 너무 잘 나온 거였네. 꿀회복약, 파이어 메모리, 피카츄 피카, 사이저, 모래꿍, 기본 번개에너지, 릴리에! <laughs> 네, 죄송합니다. 웃어서 죄송해요. 릴리에 슈퍼 레어 카드. 야, 이거 지금도 썬앤문 다 끝나고, 이게 썬앤문 그 네 번째 강화확장팩인데 썬앤문 다 끝나고도 탐내는 사람 엄청 많은 카드예요. 이게 와, 오늘 미쳤네 진짜. 릴리에 슈퍼 레어 카드 뽑았습니다. 저 이 정도면 주말에 그 로또 사러 가야 돼요. 야, 구독자도 얼마 안 되는데 오늘 어떤 팬분이 팬아트도 보내주시고 오늘 완전 개탄 날이네요. 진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야, 릴리에 탐내는 사람이 너무 많을 텐데. 야, 대단하다. 너무 안 보이네. 자, 계속해서 나머지 카드 가겠습니다. 루나톤, 알로라 디그다, 알로라 식스테일, 이상한 사탕, 헨카, 깨비물거미, 달코마, 깜깜이, 기본 초에너지. 아, 이렇게 까니까 보는 사람도 시원시원하잖아, 그죠? 네, 가끔 이렇게 할게요. 알로라 질뻑이, 레지스틸, 오징어, 춤추새, 기본 불에너지, 카프누지는, 알로라 고지, 암멍이, 코스모그. 안 나와도 좋은데 배부른데 이미 한 장만 더 나와주자. 그래야 또 컨텐츠 살잖아. 구의 머리띠, 일렉트릭 메모리, 램프라, 사이저, 파이널, 기본 불에너지, 솔가레오, 레지락, 미로우, 해무기, 유자미네, 까라큐, 제비퍼, 깨봉이, 염류트, 기본 물에너지, 모래성이단. 여기까지입니다. 아, 아깝긴 한데 첫 박스에 일단 세 장이었고요. 그 중에 hyper rare가 한 장, 그 다음에 두 번째 박스엔 두 장인데 릴리의 support super rare가 나왔습니다. 일단 네크로즈마 지엑스. 어, 네크로즈마도 쉽게 나오는 카드가 아니죠. double rare 카드. 일단 님피아 지엑스 double rare 카드입니다. 색상이 아주 예쁜 님피아 지엑스. 실버디 지엑스 double rare 카드. 아, 영롱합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이렇게 예쁜 여자 캐릭터 본 적 있습니까? 릴리의 super rare 카드. 자, 자리 잘 잡았는데 잘 안 보였던 전수모 지엑스 hyper rare입니다. 이렇게 썬앤문 정주행 여덟 번째 시간 지엑스 배틀부스트 리마스터 두 박스를 한 번에 진행해 봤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속적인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